사랑합니다, 여러분. 이 광고는 총신 101기 사망 7반 한백회 소속 목사님 가운데 한백회 총무의 간절한 부탁으로 제작이 되어졌습니다. 한백회 회원들 목사님께서는 필히 들으시고 반드시 들으시고 주어진 내용에 아름답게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대상은 한백회입니다. 기간은 2023년 10월 22일에서 10월 26일까지죠. 월요일에서 목요일까지입니다. 총경비는 41만 5,700원이고요. 개인 부담금은 30만 원입니다. 체류 경비는 별도고요. 준비할 것은 여권인데 3월 30일까지 총무 카톡으로 반드시 어떤 일이 있어도 빠뜨리지 않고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개인 부담금은 4월 20일까지 국민은행 한백회 계좌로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삼성지아센TV 작년 2022년 12월 21일 개국하고 오늘이 95일째입니다. 95일째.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의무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한 주말 되시고 아름다운 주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